문 좀 따줘. 내가 못 딸 것 같지? 따고 들어가면은 이제 괴롭힌다.
결혼식 갔다 왔어?
응.
그럼 올 때는 어떻게 올라? 아, 셔틀 타고 오고?
좋다고.
선크림 한 번 더 발라야 되겠네?
이야, 이 길이 대박이요. 자전거 대여소 여기 있네. 중간중간에 딱 이게 대여는 아무데나 해도 되나? 아, 반납은? 그게 중요한데, 그지? 아, 근데 잠궈놓고 저거를 가져가려면 그냥 못 들고 가. 끊고 가야 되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못 끊어서 그냥 또. 와이프, 탕후루 보니까 우리 아들 생각나.
어, 이거 호박라이드 탔네.
아, 그래?
어, 이거 물배잖아, 물배. 아까 그거 하기 전에 찍었어야지.
그래?
어.
아, 나 원래 먹는 게 더 급해.
나도. <laughs>
음, 전주다. 사장님, 떡갈비도 하나만 주세요.
서점부터? 그래? 서점 이름 뭐야?
사백육십 미터 앞에 홍지서림. 홍지서림은 진짜 서점이고 전주 산책 오백이십 미터 앞에. 전주 산책 가자. 아니 커피를 마셔버리면 아이스크림은
커피는 커피고 아이스크림은 아이스크림이지.
그러니까 애기들 입혔던데 예쁘더라.
애기들 우리 애들 안 해, 싫어! 안 입어! 하다가 여기 오면은 아 입을래 이럴 거야. 한 삼십 분 있다가. 여기가 경기전이야? 경기전이네. 근데 왜 전북에 있어 경기전이? 탕후루 많아, 탕후루 많아, 탕후루 많아.
진짜 우리 애들 좋아하겠다. 어, 좋아하겠다.
온다 온다. 무조건 와야 된다 여기는. 서울에 강남보다 사람 더 많은 것 같은데? 여기 맛집인가 봐? 줄이 와. 이런 데는 먹지 않겠어. 와이프, 문어꼬치 먹고 싶다. 안 돼?
밤에 밤에 먹어.
어?
지금 안 돼.
어.
나는 이 어, 우동이 나.
어, 와이프 그거 해. 나는 이준기로 할 거다. 와이프, 방향 틀 때만 살짝 살짝 들면 돼. 앞에 앞바퀴 안 들어도 돼.
자기 뭐 마실 거야?
커피 먹으면 될 것 같아. 좀 이따가 그거 먹을 거니까. 와이프 나왔어. 어.
책을 읽을 수 있네.
다 읽을 수 있는 거야?
그럼 다 읽을 수 있어. 아, 음료 먹고 읽으면 돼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뜨거!
왜, 왜? 쏟았어?
약간.
아이고, 내 아까운 커피. 진짜 재밌게
응.
추억 돋게 하네. 그 여자랑 어디 갔어?
체육대 그 정도가 아니다. 그냥 완전 새로운 경험이다. 완 기억이 안 난다.
그 여자랑 어디 갔어?
이게 의미 없었나 보더라.
<laughs> 잘 사네?
따따라 따라 하! 찍었나 이거?
아, 나 너무 속상하다. 드라마가 이렇게 망가지다니. 잘 보지 마.
아까 자전거 타다 내가 타, 봤나?
어.
이중에 똑같드나?
내 드라마 그만 봐. 이제 보지 마. 금지령이다.
싫은데.
저희 막 자기 엉덩이 따, 때리면서 막 갔잖아. 하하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 여자가 어떤 여자가 이상하다 했잖아.
어. 아 진짜?
앞에 안 들어도 되는데. 잘한다. 어휴 잘한다. 어휴 잘한다. 내 거는 바퀴가 없어서 들어야 돼. 포켓몬 팝업 스토어가 필요가 없네. 다 포켓몬이네. 여기 우리 되게 이질적인데 우리 복장이. 교동 아트 스튜디오. 저, 아, 미술 이관이네. 이게 이게 교동미술관이요. 왕허 중국 사람인가봐. 와이프, 문어다리 먹고 싶다. 나 줄 서서 먹은 건 반대세. 여기 흑임자 팥빙수가 시그니처죠.
네, 맞아요.
수정과 팥빙수 세트.
어? 왜?
그냥 시그니처인 것 같아서.
자기 근데 콩콩 아이스크림 안 먹어도 돼?
먹고 싶은데 둘 다 빙수에 그거면 머리 아플 것 같아서. 항상 메뉴가 나오면 찍어야 된다, 맞지? 먹다가 찍는다.
그래도 많이 줄 안 서서 다행이다.
응.
내가 보니까 문어가 제일 초고난이도다.
아, 문어 먹고 싶은데.
아니, 전주 와서 왜 이렇게 먹을 걸 욕심을 내?
전주잖아. 맛이 있긴 한데 다음에 또 와서 먹을 거야 이런 느낌 아니야.
응. 음, 그럼 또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나?
아이스크림 무조건 맛있으니까.
음. 이제 어디 갈 거야?
이제 어디 가냐고?
응.
어디 갈까?
글쎄. 여기 있기엔 너무 춥다, 내가.
차에 들어와서 보부경신리 볼래?
칼국수 먹고 가야지.
응?
칼국수 안 먹고 가? 아, 너무 춥다.
그래.
먹방 찍는 거야?
응. 배부르다.
응, 배불러.
이제 문어다리 먹으러 가야 된다.
칼국수는 언제 먹어?
칼국수도 먹으면 된다.
칼국수를 먹고 문어다리는 사가지고 맥주랑 먹으면 되잖아. 배불러서 칼국수 먹겠어, 얘가?
칼국수는 원래 배 차는 음식이 아니잖아.
어떻게 배 차는 음식이 아니야?
항상 칼국수 먹으면 뭔가 덜 먹은 것 같고 허전한데. 와이프 얼마나 추우면 음악도 안 듣고 간다. 안에는 따뜻한데?
아주 따뜻하다.
안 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생겼네.
어, 맛있겠다. 가자.
어, 어, 떡갈비 정식인데?
어, 난 좋다. 맛있는데?
응.
안 나와 뭐가 맛있는지? 스파이시는 무조건 맛있을 것 같아.
Sweet onion이 탁월한 선택이었대.
그러면 됐다. 아까 너무 열심히 씹었더니 돌 씹은 것 같아.
내가 본 드라마는
방금 그 말.
황자님 말고는
아, 뜨거워.
저 추워서 못 먹겠지.
역시 이에스에프피. 카운팅 스타!
왜 이래? 그럼 내가 먹는 거야.
아, 그래?
그래. 그러면 경계가 불분명해지잖아. 내가 그렇게 하면 간단하 했어.
미안해. 이제 입에 물 접으면은 우유가 안 새. 자기 몰라도 되지. 내가 다 해주는데. 몰래?
차가 너무 작아서 드라이기를 밖에 꽂아도 화장실로 끌고 올 수 있어요.
작은 거에 너무 힘을 준 거 아니야? 거울이 밖에 없어서 화장실에서 머리를 말려요.
사실 우리 둘만 다니면은 스타렉스만 해도 충분하긴 한데.
응. 아, 싫은데 나는. 화장실 없다.
한옥스 명천재 한옥카페 열한 시 오픈인데 시간여행 카페래. 이리 오너라 이러면 혼나겠지? 들어가 보자. 너나 아싸.
어?
<laughs> 자기 먹어야 된다 이거.
어.
먹을래?
어.
크루아상은 메뉴에 없는 거예요?
아, 저희가 서비스로 드리는데 열두 시 반 정도에 나와요.
네. 아, 그래요?
지금 발효 중이라서.
아, 너무 예쁘다.
그지?
같이. 어, 신기하다. 그럼. 자기 건강해지겠네.
자, 드십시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자기 맛있어? 한약 먹는 느낌이야?
한약 먹는 느낌이야.
와, 색도 진짜 길다. 우리 진짜 길다. 우리 진짜 처음 명당자리 안 간다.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다음 생에도 결혼해도 되더라. 제발.
결혼식 가서 인사만 하고 지금 이 박 삼 일째 놀고 있어요, 여기서.